영상 보기 전에 이어폰 끼는 거 까먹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제대로 들려? 자, 이제 출발한다. 가자! 이번에 해볼 것은 애니입니다. 룬은 이렇게 들었어요. 스킬 기절 맞췄을 때 이게 또 빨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항상 이런 거 할 때 다리우스 같은 거 만나더라고. 어쨌든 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빅토르네? 이런 젠장. 빅토르는 좀 어려운데. 아, 엄청 기네 사정거리가. 스택 쌓였거든요? 여기 쌓였는데 일로와. 하! 아, 보호막. 야, 좀 평타 Q W. 오, 야, 딜교 이기겠는데 빅토르를? 그냥 빅토르를 아주 그냥 카운터 낼 수 있는 챔피언이 나왔다. 애니다, 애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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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체력 왜 이렇게 빨리 다냐 나는. 먹어주고, 이렇게 먹어주고, 먹어주고, 이렇게 써주고. 오케이, 좋아. 씨에스는 잘 먹고 있다. 굉장히 씨에스는 나쁘지 않게 먹고 있어요. 어? 오, 나 데미지 센데? 뭐야, 왜 이렇게 세냐 나? 나 의외로 굉장히 셀지도? 일로와. 야. 야, 임마. 야, 진짜 센데 쟤? 왜 이렇게 세냐? 어? 오, 씨, 피했다. 어! 어? 아! 잡았냐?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좋았어. 좋아, 잡았, 잡았다. 좋아, 이러면은 계산이 성립이 되지요? 이러면 잡았어요. 살짝 무리를 했지요, 우리 앨리스 친구가. 어쨌든 일 킬을 했네. 자, 나도 이제 궁 생기면은 딜교가 굉장히 장난 아니게 잘 돼서 궁 생기면은 애니가 바뀌어요, 진짜 애가. 완전 Q 날려 안 되네. 뭐야, 터지네 이제. Q, W, E, 궁, 점화. 이러면 잡았죠? 잡았지요? 점화 보시죠? 나이스. 야, 이게 딜교가 된다. 딜교 성립이 돼. 안 될 것 같은데 된다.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된다, 딜교가. 어, 이거 나, 이거랑 신발 사면 된다. 좋아. 라일라이만 먼저 나와도 내가 무조건 이겨, 빅토르. 느려지는 게 장난 아니거든요. 쾌속 접근도 있어가지고 다키만 하면 돼, 어떻게든. 일단 궁으로만 기절 걸어도 티버가 한 두 대 때리거든요. 어. 아, 아. 뭐야 얘.
제압되었습니다.
야, 임마. 아, 안다, 안다, 안다. 때려! 이 친구 때려! 때려! 걔 때려! 때려, 임마. 아, 아프다. 어씨, 아픈데? 어, 왔고. 오케이. 빅토르도 이제 못 덤비죠, 이러면은. 야, 가, 가, 가. 가. 가라고, 저기. 때려. 그렇지, 잘하고 있어. 때려! 때려! 겁나 때려! 얘가 때려도 콩콩이 터지네. 이 친구 때려! 겁나 때려! <laughs> 야유, 그래도 괜찮다, 의외로. 그 다음 템을, 아, 나 이거 왜 샀지? 이거 말고 롱 소드 사야 되는데. 내가 총검 갈라 했거든요? 총검을 갈라 했는데 사실 흡혈이 있으면은 둔화도 있고 이제 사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애가 사기야. 그냥 흡혈 되니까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와, 왜 이렇게 아프냐? 딜이 장난 아닌데 진짜? 아, 잠깐만. 그래, 야, 끝까지 따라가. 둔화 걸어, 임마. 아우씨, 아픈데? 살짝 그 궁이 안 닿아가지고 얘한테 좀, 좀 충격 먹었거든? 좋아, 내려줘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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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야, 기절 에바야. 아, 제발, 제발. 아, 아! 저 레이저 쏘는 거에만 안 맞아도 충분히 이득 보는데. 저게 지금 데미지 너무 세요, 지금 쟤. 야, 임마. 나 좀 걸어봐. 기절. 잡았다. 나이스! 좋아. 리신 덕분에 잡았다. 나이스. 들어가기도 뭐하잖아, 사실 지금. 이게 문제야. 자꾸 들어가기 뭐한 상황만 나온다고. 오케이, 피해주고. 하! 하! 어? 야스오 오는데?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내 킬. <laughs> 나이스, 내 킬. 일로 와봐. 밀자. 아, 빅토르 근데 은근 케이디에이 낫다. K, 저, 저 케이디에이에서 저런 강함이 나온다고? 궁 데미지가 센 것 같으면서 약하다. 근데 확실한 거는 뭐 나쁜 편은 아니야, 이 정도면. 야, 잠깐만. 이걸 이동속도 영향도 안 받는데 저걸 날려버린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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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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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만, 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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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짱! 점화 걸었, 아이, 이거 걸었고. 야야야, 아, 도망가냐? 아, 이런. 저런 식으로 좀 도망을 쳐버리네, 그냥. 잘 걸었는데, 의외로. 씨씨 되게 잘 걸었는데. 핫! 맞아라! 하! 하! 와, 좋아! 좋은데. 바론을 먹었어, 상대가. 좀만 버텨라, 임마들아. 내가 간다. 아, 이게 캔슬 되냐? 어, 네, 나이스, 막타. <laughs> 나이스. 그냥 잡아버렸네. 어. 하! 하! Nice! Triple kill! <laughs> 뭐, 뭐 했는데 트리플이지? <laughs> 뭐 했는데 트리플이지? 야, 임마. 하! 나 죽겠다, 근데 잠깐만 있어봐. 와, 나, 와, 나 비공식 quadra 한 거야, 지금? 와, 대박인데? 비공식 quadra. 야, 비공식 quadra, 뭐야. 이걸로, 이걸로 quadra를 한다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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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죽어라, 임마! 넌 죽었어, 어차피. <laughs> 오, 돈 엄청 많이 모였어, 한 번에. 아, 재밌었다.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메타를 가지고 해볼게요. 아무튼 끝.